우리나라 사람의 평균 기대 수명은 83세입니다. 하지만 통계적으로 10명 중 8명 이상, 즉 85%는 82세 전에 세상을 떠납니다. 이른 사망의 원인은 중증 질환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대부분의 노년층은 매일 반복되는 생활 속의 작은 실수들, 그 사소한 습관들이 삶의 길이를 짧게 만들고 있습니다. 움직이지 않아도 괜찮다고 믿고, 밥만 잘 먹으면 된다고 생각하며, 약은 그냥 의사가 알아서 주겠지 하고, 나는 아직 멀쩡하다고 자만하고, 혼자 있어도 괜찮다고 스스로를 속이는 이 모든 착각. 이 영상은 그 작은 착각들이 어떻게 인생의 마지막 문턱을 앞당기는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82세의 벽을 넘어 건강하고 편안하게 오래 사는 법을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심층적으로 알려드립니다. 85%는 82세 전에 떠납니다. 노인들이 매일 저지르는 5가지 치명적인 실수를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챕터 1 논란의 시작. 모든 것을 바꾼 연구. 가만히 있는 것이 편하다는 착각의 위험성. 나이가 들수록 몸이 무겁고 움직이기가 싫어집니다. 이제는 좀 쉬어야지 하며 의자에 앉아있는 시간이 늘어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몸은 빠르게 늙어가고 있다는 것을 증명한 역사적인 연구가 있습니다. 이 연구는 근육이 줄면 수명도 줄어든다는 노년의학의 핵심 통념을 정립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노년층 사망 원인 중 하나는 근감소증입니다. 움직이지 않아 근육이 줄면 균형 감각이 무너지고 낙상, 즉 넘어짐 사고가 발생하며 그로 인해 골절, 장기 입원, 폐렴, 그리고 혈전이 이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많은 분들이 82세 전에 세상을 떠나는 가장 흔하고 치명적인 루트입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 하루 걸음수가 3,000보 이하인 노년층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노화 속도가 2배 빨라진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앉아있는 시간이 하루 8시간을 넘을 경우 사망 위험이 최대 60%까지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움직임이 곧 생명이라는 단순한 진리가 가장 강력한 의학적 근거로 뒷받침되는 순간입니다. 챕터 2 밝혀지는 진실, 반박하는 근거들, 밥만 잘 먹으면 된다는 착각의 배신. 노년층이 흔히 하는 착각이 있습니다. 밥 잘 먹고 국 잘 먹으면 건강하다. 하지만 현실은 통계적으로 그 반대입니다. 밥만 잘 먹으면 근육이 녹아내립니다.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은 근감소증의 지름길이라는 후속 연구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특히 70세 이상 남성의 60%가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지 못한다는 통계는 충격적입니다. 밥과 국 중심의 식습관은 몸의 근육을 빠르게 잃게 만들고 근육이 줄어들면 걷기 힘들고 낙상 위험이 커지며 결국 면역력까지 약해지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단백질은 노인에게 가장 중요한 생명 에너지이자 방패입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상처가 늦게 아물고 감기나 폐렴 같은 감염에도 쉽게 노출되어 사망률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들은 기존의 밥심 통념을 강력하게 반박합니다. 챕터 3 더 깊은 진실, 과학적 원리 탐구. 왜 단백질과 움직임이 생명을 지키는가 작용 기전. 단순히 운동을 하라는 결과 나열을 넘어 왜와 이 움직임과 단백질이 생명을 지키는 작용 기전을 깊이 있게 살펴봐야 합니다. 첫째, 근육은 단순한 움직임의 도구가 아니라 내분비 기관입니다. 근육을 움직일 때 마이오카인 MYOKINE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마이오카인은 혈류를 타고 온몸을 돌아다니며 뇌의 신경세포 성장을 돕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며 염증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몸을 움직이는 것은 걷기 운동을 하는 동시에 최고의 항염증제와 치매 예방약을 스스로 주사하는 것과 같습니다. 둘째, 단백질은 근육세포 합성뿐 아니라 면역세포의 핵심 재료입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의 벽돌이자 건축 자재입니다. 특히 노년기에 중요한 것은 류신 LEUCINE 같은 분지 사슬 아미노산 BCAA입니다. 이 류신은 근육 합성을 명령하는 mTOR 경로를 직접 활성화하여 나이가 들어도 근육이 최대한 손실되지 않도록 막아주는 핵심 스위치 역할을 합니다. 밥만 먹는 집은 재료 없이 벽돌을 쌓는 것과 같아 금방 무너지지만 단백질이 채워진 몸은 작은 병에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 강한 성벽을 갖게 되는 과학적 원리입니다. 챕터 4 숨겨진 위험과 오해. 약은 의사만 알아서 준다는 착각과 인지력 저하 방치의 함정. 노년기 건강의 이면에는 대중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약물 오용의 위험과 인지력 저하 방치라는 숨겨진 함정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함정 1 약은 의사만 알아서 준다. 복용관리의 허점. 노년기에는 혈압약, 당뇨약, 콜레스테롤약, 수면제 등 하루에 5가지에서 7가지씩 약을 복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문제는 그 많은 약을 정확히 언제, 어떻게 먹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대한약사회 조사에 따르면 노인 2명 중 1명은 약을 잘못 복용한 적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특히 수면제, 혈압약, 위장약을 함께 복용할 경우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거나 기립성 저혈압으로 인한 낙상 사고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생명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조합입니다. 약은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정확히 그리고 의약품 상호작용을 고려하여 먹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함정 이나는 아직 멀쩡하다. 인지력 저하 방치의 위험. 나이를 먹으면 누구나 깜빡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꾸 깜빡한다는 것은 단순한 건망증이 아닐 수 있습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어르신이 나는 아직 멀쩡하다며 인지력 저하를 부정한다는 데 있습니다. 인지 저하를 부정하는 순간 뇌는 더 빨리 늙습니다. 치매의 시작은 아주 작습니다. 날짜를 헷갈리고 계산이 느려지고 늘 다니던 길에서 잠깐 방향을 잃는 것. 이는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뇌가 보내는 명확한 경고 신호입니다. 우리 뇌는 근육과 같습니다. 쓰지 않으면 퇴화합니다. 60대 이후 대화가 줄고 새로운 일을 하지 않으면 뇌의 연결망은 빠르게 약해집니다. 특히 하루 대부분을 스마트폰과 TV 화면 앞에서 보내면 뇌는 생각하지 않아도 되기에 쉬워지고 그 순간 인지력은 서서히 녹아내립니다. 챕터 5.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진짜 처방전 82세의 벽을 넘는 대안. 모든 정보를 종합하여 82세의 벽을 넘어 건강하게 장수하기 위해 오늘부터 시청자가 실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는 매우 구체적이고 긍정적인 대안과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1. 약보다 강력한 진짜 약, 움직임. 운동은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루 5분이라도 몸을 깨우는 습관 만들기가 핵심입니다. 식사 후 10분 걷기 혈당 스파이크를 막고 마이오카인을 분비합니다. 앉아있을 때 근육 자극하기 TV를 볼 때도 다리 들기, 손가락 펴기, 발목 돌리기 등 작은 움직임으로 혈류를 깨웁니다. 의사들은 약보다 걷기가 더 강력한 약이다라고 조언합니다. 20분이 남은 인생을 10년 더 늘릴 수 있습니다. 2. 식탁 위의 생명에너지, 단백질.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체중 1kg당 하루 단백질 1g을 목표로 하십시오. 즉 60kg 성인이라면 하루 60g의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구체적인 양 달걀 2개, 두부 반모, 닭가슴살 100g, 우유 한 컵이면 충분합니다. 식사 원칙. 고기는 젊은 사람들이 먹는 것이 아니라 노인일수록 근육을 지키기 위해 고기를 먹어야 합니다.
오늘 식탁에 단백질을 메인 메뉴로 추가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3. 외로움이라는 독의 해독제, 사회적 연결. 노년층이 인정하지 않으려 하는 가장 치명적인 문제, 바로 사회적 단절입니다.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외로움은 흡연보다 생존율을 더 낮춥니다. 뇌 운동과의 연결 대화는 감정, 기억, 언어, 판단을 동시에 쓰는 뇌의 가장 복잡한 운동입니다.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일수록 치매가 늦게 오는 이유입니다. 실천 방안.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친구를 만나거나 가족에게 먼저 전화하세요. 영상통화, 문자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혼자서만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4. 뇌를 지키는 습관, 인지력 강화. 뇌는 관리하지 않으면 사라지는 근육입니다. 하루 10분, 뇌의 산소 공급 운동을 실천하세요. 암산 하루 10분이라도 간단한 계산을 합니다. 일기 또는 글쓰기 하루 5분이라도 생각을 정리하며 글을 씁니다. 독서 하루 10분이라도 새로운 정보를 읽습니다. 결론 핵심 요약 및 성찰. 우리는 모두 오래 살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후회 없이 살고 싶습니다. 장수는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이야기한 5가지 실수는 대부분의 노인들이 괜찮겠지 하며 반복하는 일들이지만 그 착각이 생명을 단축시킵니다. 82세의 벽을 넘는 3가지 명제를 다시 한번 요약합니다. 첫째, 매일 10분이라도 몸을 움직이십시오. 걷기, 스트레칭, 계단 오르기. 몸을 깨워야 마음이 삽니다. 둘째, 하루 한 번 단백질을 꼭 챙기십시오. 밥보다 단백질이 생명을 지킵니다. 셋째, 사랑하는 사람과 이야기 나누십시오. 외로움은 독이지만 대화는 최고의 약입니다. 몸을 움직이고 마음을 나누면 노화는 늦춰지고 인생은 다시 빛납니다. 건강한 하루가 쌓이면 그것이 곧 장수의 비결이 됩니다. 82세의 벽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 벽을 넘는 사람은 운이 좋은 사람이 아니라 습관이 좋은 사람입니다. 오늘 그 습관을 다시 시작하세요. 당신의 하루가 내일의 생명을 만듭니다.